과목 삼. 자, 지금 과목 일, 과목 이 보셨죠? 과목 일은 암기장 마인드맵 압축 완성반이었어요. 그래서 요 기본 암기장을 마인드맵으로 구성해서 음원 파일과 함께 문제 이백 문제 드리는 그런 반이었고 개인 과외가 두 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십 점 올리기 프로젝트 압도적 문제 마스터반. 여기서는 개인 과외 세 번, 강의가 어, 다섯 번이고 문제는 삼백 문제였어요. 자, 여기서도 역시 요약 자료, 기본 암기장을 요약한, 표로 요약한 압축 자료를 드리고 음원 파일을 드립니다. 음원은 두 시간에 이 전체를 다 끝내버리는 그런 음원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과목 삼, 여기서는 수석 암기장 기반입니다. 수석 암기장 마인드맵을 드립니다. 자, 수석 암기장, 요 수석 암기장에 마인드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석 암기장, 지금 여기 제가 샘플로 띄워놓은 게 어, 수석 암기장 마인드맵이에요, 이게. 자, 수석 암기장 수준이다 보니까 굉장히 자세하고 그래봤자 오십여 페이지입니다. 상세본, 이게 수석 암기장 마인드맵 상세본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자, 수석 암기장 마인드맵 여기 이제 상세 버전입니다. 자, 이 내용은 이제 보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어, 수석 암기장 요 끝에를 좀 볼까요? 끝부분 좀 보실까요? 자, 이게 과학이죠, 과학. 자, 과학도 이렇게, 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수학. 자, 수학입니다. 수학. 자, 수학 마인드맵이죠. 자, 수학 마인드맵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수석 암기장하고 이렇게 대조하면서 보시기 너무 좋고요. 구조가 들어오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 다 선생님들께 음원 파일로 드려요. 요거는 이제 수석 암기장이다 보니까 네 시간 압축 음원 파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수석 암기장을 네 시간에 일 회독 독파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한 혁명이에요. 자, 짧은 시간 안에 선생님들께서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요걸 계속 돌리면서 들으신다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수천 페이지 한 번 보는데 일 년 걸리는 책, 그걸로 어느 세월에 합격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자료로 네 시간의 압축 음원 파일 끝나는 거예요. 얇아야 만만해야 구십 일 만에 합격하지. 정말 멀고도 멀었다 이런데 합격할 수 있겠습니까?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바로 승자입니다. 지선 언니를 선택하시고 얇은 책으로 수십 번 돌려보는 선생님이 승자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교수진이 출제한 적중 문제.
대학 교수진이 함께 모여서 출제한 적중 문제, 그런 문제로 풀어보셔서 풀어본 문제 그대로 시험장에서 다시 풀어보셔야 합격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네 시간 압축 음원 파일을 증정드리고 요걸 이 배속이면 두 시간이면 그냥 끝나버려요. 자, 여기서는 어, 마인드맵을 크게 두 버전으로 드립니다. 요 아까 상세 버전이 있고요. 수석 암기장. 자, 요거는 간단 버전이에요. 자, 수석 암기장 간단 버전이 있습니다. 수석 암기장 마인드맵 간단 버전도 있습니다. 자, 간단 버전은 어, 수석 암기장 아까 상세 버전하고 똑같지만 좀 더 간단하게 줄여놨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같이 번갈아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인드맵을 제가 녹음해서 선생님들께 이 파일을 드리는 거고요. 자, 역시 이 강의는요. 자, 수석 암기장 마인드맵을 시각적으로 딱 보면서 수석 암기장하고 같이 대조해서 순서가 똑같아요. 이 마인드맵하고 수석 암기장하고 순서가 똑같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한 장 한 장 이렇게 같이 넘기면서 보시면 진짜 정리 잘 될 겁니다. 그, 게다가 제가 음원 파일을 드리잖아요. 수석 암기장 정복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작년에 여기서 우르르르 문제 다 나왔어요. 이천이십오 유아임용이 얼마나 난이도 높았습니까? 이지선과 함께라면 문제 없었습니다. 요번에도 백 퍼센트 적중합니다. 자, 그래서 어, 선생님들 이십오 점 이상 상승하실 거고요. 출제위원급 고난이도 문제를 다루겠습니다. 여기서는 난이도 상 문제를 충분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거는 이제 개인과외는 세 번이에요. 개인과외 세 번이고 심화이론을 체화시킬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왜 이제 선생님들께서 컷 마이너스 오 점, 컷 마이너스 십 점 이 선에서 맨날 이제 문제가 있는 선생님들은 답 쓰는 방법만 조금 고치시면 반드시 합격하시거든요. 선생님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오 퍼센트 부족한 그거를 충족시키지 못해서 선생님들이 그동안 날마다 울면서 방황하셨던 건데 확실하게 이지선이 그 부분을 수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합격하는 공부 전략을 제공해 드리고 밀착 지도하겠습니다. 자, 이 반에서는요, 개론, 개론 수석암기장 마인드맵, 과정 수석암기장 마인드맵 요걸 다 드리고요. 자, 마인드맵 완전판을 제공해 드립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상세본, 요약본, 마인드맵도 두 개로 나눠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이도상 사고형 문제 집중훈련이 이루어집니다. 출제위원급의 서답형 끝판왕 문제. 자, 이 문제를 풀고 나면은 이제 더 이상 못 풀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선쌤과 함께 하신다면 선생님께서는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자료는 수석암기장 마인드맵 완전판 제공해드리고요. 네 시간 압축 음원 파일 드립니다. 자, 이거라면 이미 이제 끝났어요. 게임 끝났습니다. 그리고 완전 적중 예상 문제, 심화 예상 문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저는 수석급 심화학습, 자, 요걸 제공해 드리고요. 이 문제를 통해서. 자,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출신 교수잖아요. 제가 직접 드리고 그 다음에 대학 교수진과 함께 만든 적중 고난이도 문제를 완벽하게 선생님들께서 정복하게 그렇게 해드리는 그런 반이라는 거죠. 저는 수험가에서 유일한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유아 임용고시 출제위원 인력풀 출신이잖아요. 수험가 유일해요. 이런 이력을 가지고 수험가에 나오는 일은 없습니다. 전무후무합니다. 출제위원급, 심사위원급, 현직 대학 교수 경력을 갖고 있고 또 그런 경력을 가진 교수들이 함께 모여서 문제를 만들어서 선생님들께 제공하는 거는 이지선밖에 없습니다. 수험가에서 유일합니다. 자, 선생님들 저와 함께 이제 공부를 하신다면 시험을 만드는 사람이 시험을 가르치는 매년 놀라운 적중. 자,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께서 기억하시고 지선 언니와 상담하고 싶으시다면 임용굿 네이버 닷컴 이쪽으로 임용굿 네이버 닷컴 이쪽으로 메일 주셔도 좋고요. 네이버 블로그도 있어요. 여기 끝에가 임용굿입니다. 임용은 좋은 거야. 임용굿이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 어, 다음 카페 여기 유아, 이지선의 유아임용 플러스고 인스타그램에도 이지선 쌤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저와 얼마든지 연락하실 수 있고 학원에 전화하셔서 제 연락처 달라 그러, 그렇게 이제 달라고 말씀하시면 제 연락처를 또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와 직접 상담하실 수 있는 길은 얼마든지 열려 있어요. 답답한 선생님들에게 제가 정말 한 줄기 그, 어, 한 줄기 빛과 같은 그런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합격하는 길. 정말 그 물 한 모금 마시면 얼마나 해갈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다시 저와 함께 뛰신다면 결승점에 함께 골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구십 일. 자, 그런데 칠십삼 퍼센트 유아임용 모집 인원이 증가했잖아요. 바로 합격의 주인공은 선생님입니다. 자, 그래서 요 반은 자, 근데 지금 할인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두 과목 동시 수강할 때는 이십 퍼센트 할인, 세 과목 동시 수강은 삼십오 퍼센트 할인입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어, 세 과목을 다 수강하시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요렇게 실력 향상되실 수 있고요. 또 필요하신 부분은 단과로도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께 지금 우리가, 어, 유아임용이 칠십삼 퍼센트 대폭 증가했잖아요. 지금 시작해도 반드시 합격하는 개인과외 패키지 특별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자, 선생님들께 요 패키지 지금까지 소개를 드렸어요. 지금 시작해도 반드시 합격하는 개인과외 패키지입니다. 자, 칠십삼 퍼센트 대폭 증가했어요. 모집 인원이 칠십삼 퍼센트 증가했는데 시험은 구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구십 일이라는 시간은 결코 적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시간도 아닙니다. 방황하지 않고 지선쌤과 함께 내용 정리, 암기, 확실한 적중 문제풀이, 이거를 지름길로 해나간다면 선생님은 구십 일 이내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지선 언니가 선생님의 곁에서 그 길을 인도해드리고 반드시 합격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반드시 합격하는 개인과외 패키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